네, 안녕하세요. 소개받은 한국노동연구원의 노세리입니다. 시간 관계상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인공지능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개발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앞서도 보셨듯이 굉장히 다양한 산업의 곳곳에 기술들이 투입되고 있습니다. 이 인공지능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전에 경험했던 자동화와는 좀 사실은 질적으로 다른 기술이야 라고 저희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더욱더 사실은 인공지능이 우리에게 어떠한 영향을 미칠까, 우리 일자리를 모두 다 대체해버리지 않을까라고 하는 두려움에 상당히 사실은 좀 저는 좀 사로잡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 이 자동화 기술에는 노출되지 않았던, 사실 위협적이지 않았던 전문직 그리고 사무직 같은 직종들의 인공지능을 사용을 하여서 이들이 인공지능이 대신 일을 해줄 수 있어 라고 하는 것이 사실은 좀 주장이 제기가 되면서 어, 이러한 좀 현상들이 정말 우리 지금 여기 앉아 계시는 분들의 모든 일자리를 대체하지 않을까라는 좀 이야기가 많이 진행이 됩니다. 어, 근데 사실 현실은 조금 다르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 의료업에서 의사들의 이야기를 좀 들어보았습니다. 어, 아시는 것처럼 의료 서비스 분야의 그 인공지능 기술의 개발이 상당히 사실은 많이 진척되어 있습니다. 한국이 미국과 중국에 이어서 굉장히 많은 기술을 제공하고 있는 그러한 사실은 국가입니다. 근데 실제 의료업에서 이 기술들을 사용하는 비중을 보면 높지 않습니다. 굉장히 사실은 규모가 상당히 큰 그런 병원들을 집, 어, 집중적으로 이 기술을 사용을 하고 있지만 저희 주변에 흔하게 가시는 사실 병원에서 에이아이 기술 사용하시는 거 보실 수 없으실 겁니다. 그래서 의사들의 이야기를 물어봤습니다. 왜 이럴까요? 그랬더니 의사들이 굉장히 당당하게 이야기합니다. 나의 일자리를 대신한다고 그럴 일은 절대 일어날 일이 없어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 이야기를 가만히 들어보면 이거는 비단 사실은 자신감에서만 나온 얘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의료 서비스라고 하는 것은 내가 환자와의 사실은 관계에서 그걸 비롯된 좀 서비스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 의료 서비스업이라고 하는데 사실은 의사 외에 상당히 많은 그리고 다양한 이해관계자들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러한 측면에서 본다라고 하면 저희가 굉장히 사실은 두려움의 대상이기도 하고 주로 얘기하는 이 직무 대체론이라고 하는 것은 노동자와 노동자가 사실 행위하는 그 도구와의 관계, 그리고 이 노동자의 의지와 같은 사실은 많은 관계적 측면을 간과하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와 달리 또 한 가지 주장이 존재합니다. 어, 직무 보강, 보완 또는 직무 증강이라고 장전 박사님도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인공지능이 노동을 대체하기보다는 인간의 일하는 방식을 좀 더 지원해주고 보완해주어서 사실 생산성이 높은 방식으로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이 논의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실은 복잡한 논의들에서 그렇다면 우리는 어떠한 판단을 할 수 있을까? 그리고 지금 사실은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 굉장히 사실 궁금합니다. 그래서 앞서 장전 박사님도 인공지능에 대한 것을 방법적으로 어, 측정을 하여서 사실 고용과 관계를 본 건데요. 그래서 저는 이 인공지능과 노동이 어떠한 관계를 가진지를 파악하기 위해서는 현재 인공지능이 노동자가 일을 수행하는 방식에 그 과정에 개입하는 양상을 좀 들여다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이천십사 년, 이천이십사 년 칠월부터 팔월 약 한 두 달간 사업체와 근로자들을 대상으로 인공지능을 어떻게 활용하고 있는지 설문조사를 시행을 하였습니다. 어, 이 조사는 실제 인공지능이 활용되는 양상을 파악하는 것이 목적이었기 때문에 어, 기존의 연구에서 먼저 인공지능이 많이 도입되고 있다라고 보고가 되고 있는 산업 분야를 네 곳으로 추렸습니다. 그래서 제조업, 정보통신업, 전문과학기술서비스업, 보건업 네 개의 업종을 대상으로 조사를 시행을 하였습니다. 단, 기존의 조사들이 사실은 굉장히 규모가 큰 사업체들을 대상으로 조사를 했다면 저희, 저의 조사는 일 인 이상 사업체를 대상으로 조사를 시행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오늘 좀 발제를 이어가고자 합니다. 먼저 인공지능이 노동과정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를 좀 본격적으로 살펴보기에 앞서서 어디서 누가 인공지능을 사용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좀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업체의 인공지능 활용률을 보시겠습니다. 기술을 활용하고 있어 라고 응답한 기업은 약 한 십 퍼센트 정도입니다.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사실은 기술의 개발 속도는 굉장히 빠르지만 이것을 실제 사업체에서 사용하는 것은 사실은 좀 간극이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기존 연구에서도 굉장히 사실 유사한 경향이 발견이 됩니다. 그리고 현재 지금 기업체들이 사용하는 인공지능은 예측형이라기보다는 저희가 많이 사실 관심을 가지고 있는 분야죠. 생성형 인공지능을 실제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하지만 제가 여기서 좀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소규모 사업체 활용 경향률이 상당히 높게 확인이 된다는 것입니다. 인공지능 생성형 에이아이 툴 한 번쯤 사용해 보셨을 것입니다. 접근 가능성이 굉장히 쉽습니다. 저희 누구나 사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기업체에서 사용을 하는데 저희가 이제까지 얘기했던 디지털 스마트 공장 얘기했던 것보다 훨씬 사실은 적은 비용으로 이 기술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요인들이 지금 이 보고되는 것처럼 굉장히 사실 소규모 기업체의 기술 활용률을 견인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 이어서 근로자들의 인공지능 활용률을 보면 인공지능을 활용하고 있다고 응답한 사업체 내에서 근로자 중에 한 육십칠 퍼센트 정도가 인공지능을 현재 사용해서 일하고 있다라고 응답하였습니다. 그리고 인공지능을 활용하는 분야는 경영 사무직, 관리직, 전문직 순서로 높게 확인됩니다.
어, 인공지능을 사용해서 이들은 일하는 걸 만족하고 있을까요? 어, 어, 사실은 어, 좀 만족도에 관해서는 내가 기대했던 결과가 아니지 않을까 생각도 했습니다. 어, 결과를 보시면 인공지능을 활용하는 근로자들은 인공지능이 생산 결과물을 상당히 신뢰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이어서 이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일하는 것에 대한 만족도 또한 상당히 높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인공지능을 통해서 일을 하는 것이 굉장히 사실은 현재 좋은 상태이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기술을 더 활용할 사실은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인공지능을 현재 사용하고 있지 않은 근로자들이 과연 앞으로도 인공지능을 사용할까요? 저는 이 부분에 관해서는 조금 회의적입니다. 실제 어, 지금 응답에서도 확인되지만 근로자들과 인터뷰를 진행을 해보면 나는 활용할 수 있는 분야가 없어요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 이면에 이야기를 좀 더 진행을 해보면 사실은 기술 자체에 대한 어, 저항감이 분명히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종합적으로 보면 좀 현재 기술을 사용하는 사람들은 소위 말해 득을 보고 있기 때문에 기술을 좀 더 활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뒤에 얘기할 이 기술을 사용해서 사실은 생산성을 높이는 방향으로 갈 가능성이 분명히 존재를 합니다. 근데 그에 반해 현재 기술을 경험해보지 않은 분들은 앞으로도 기술을 사실은 접근을 할 수 있을지 접근 가능성을 높일지에 대해서는 앞서 말씀드린, 말씀드린 것처럼 사실 회의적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사실은 기술 활용에 편차가 발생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저희 아시는 것처럼 앞으로 다양한 사실은 문제나 혹은 이슈와 연결될 수 있다라는 점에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인공지능이 근로자가 일하는 과정에 어떻게 개입하고 있는지에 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공지능이 근로자의 일을 대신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말은 사실은 맞는 말이기도 하고요, 틀린 말이기도 합니다. 인공지능이 근로자의 일을 대신한다는 것을 좀 더 분명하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직무와 가업을 분리해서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림을 보시면 웹툰 그리기를 제시해 놓았습니다. 웹툰 그리기는 웹툰 작가가 하는 직무입니다. 저 웹툰 그리기라는 한 직무는 스토리 구상에서부터 독자의 피드백 분석까지 대략 여덟 개 정도의 가업으로 구성됩니다. 그렇다면 인공지능은 저기서 어떤 단위의 영향을 줄까요? 앞서 장지원 박사님도 말씀을 주셨습니다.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인공지능은 과업 단위의 영향을 줍니다. 그리고 이 나타나는 양상은 한 과업을 온전히 대체하기도 하고요. 한 과업에 적게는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혹은 정말 많게는 팔, 구십 퍼센트 정도도 대신 이 과업을 수행해주기도 합니다. 현재 인공지능을 사용하는 근로자들에게 자신이 현재 하고 있는 직무를 기준으로 하여서 인공지능이 어느 정도를 대신하고 있는지 물어보았습니다. 응답 결과는 일부 과업을 대체하고 있다는 비율이 가장 높고요. 그 비중 정도는 십 퍼센트 이하, 굉장히 사실은 적은 수준이죠. 이 정도를 대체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예를 들었던 웹툰 그리기를 통해서 다시 한번 예를 좀 들어드리겠습니다. 이 여덟 개의 과업자 중에서 인공지능은 콘티 작업, 채색 작업, 명암 작업, 그리고 뭐 음악이나 효과 삽입 등의 이러한 과업들을 충분히 수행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도 이 과업을 온전히 에이아이가 혼자 한다라고는 볼 수 없습니다. 인공지능이 생성한 결과물을 여전히 그 전에 이 작업을 하였던 과업자들이 여전히 소위 말해 후보정 작업이라는 부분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공지능이 직무를 대신한다라고 보기보다는 사실은 일부 과업을 대신하는 것이다 라고 표현하는 것이 좀 더 적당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인공지능이 대신하는 과업은 어떠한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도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근로자들은 인공지능을 내가 사용함으로 해서 내가 현재 수행하고 있는 과업은 이전과 비교하여서 좀 더 단순해졌어 라고 보고를 합니다. 그리고 일을 하는 것도 좀 더 쉬워졌어 라고 응답을 합니다. 이러한 경향은 생산직에서도 확인이 되고 전문직에서도 확인이 됩니다. 이 결과를 기억하시면서 다음 슬라이드로 이야기를 이어가겠습니다. 인공지능이 근로자를 대신하거나 혹은 근로자가 관여하는 수준을 낮춘 과업은 그럼 어떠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좀 살펴보았습니다. 그 결과 사실은 상당히 복잡하고 비정형적이고 그리고 습득 수준, 어, 수-, 숙련의 습득이 쉽지 않은 과업일 가능성이 사실은 인공지능이 대신하고 있다라는 응답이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이와 함께 근로자들에게 인공지능을 사용해서 일을 할 때 누가 좀 더 지식이나 기술을 요구하는 어려운 일을 수행하고 있는지 함께 물었습니다. 그 결과 내가 좀 더 어려운 일을 수행하고 있어라는 응답이 사실은 저희가 예측하듯이 더 높습니다. 그런데 좀 이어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사실은 인공지능이 나보다 좀 더 어려운 일을 해 라는 응답이 한 십사 퍼센트 정도 확인이 되고요. 우린 둘 다 유사한 수준이야 라고 응답한 것도 사실은 이십삼 퍼센트 정도로 이 두 수치를 합하면 사실 그렇게 적은 수치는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결과들을 종합해 보면 우선 먼저 분명한 것은 인공지능이 대신하는 과업은 반복적으로 행해지는 특성을 가집니다. 그런데 주목할 것은 인공지능이 저희의 예상과는 달리 꽤 지식이나 그리고 많은 사실은 경험을 통해 습득할 수 있는 고기능이 필요한 과업도 충분히 대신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웹툰 그리기 이야기를 좀 다시 꺼내보면 캐릭터 디자인 과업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과업을 수행하기 위해서는요, 대학에서 구도나 드로잉 테크닉 등을 사실은 이런 지식을 습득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분야에 몸을 담으면서요, 시장의 니즈나 반응에 대한 것도 캐치할 수 있는 감도 익혀야 됩니다. 사실 굉장히 공부나 경험이 많이 필요한 일이죠. 근데 지금 현재 벌어지고 있는 상황은 에이아이가 이 부분에 들어가서 과업을 대신한다라는 것입니다.
인공지능이 높은 숙련 요건을 필요로 하는 일, 즉 사실은 굉장히 어려운 일을 할 수 있다는 점에서 보면 상당히 좀 우려스러운 사실은 현실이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것이 사실 인력 변화를 일어날 수 있, 어, 일으킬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사실 그 규모도 굉장히 크지 않을까, 그 가능성을 사실 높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 일어나고 있는 변화를 좀 보면 예상과는 조금 다릅니다. 사업체 단위와 그리고 인공지능을 활용하는 부서나 팀 단위에게 물어봤습니다. 근데 눈에 띄는 인력 감소는 현재는 있다고 보고하고 있지 않습니다. 인공지능을, 어, 인공지능의 인력 대체율 정도를 물어보면 평균적으로 보면 한 영 점 팔이 명, 한 명이 안 되는 수준을 현재는 보고하고 있습니다. 근데 단 한 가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기업 규모별로는 좀 차이가 난다라는 점에 대해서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현재 인공지능의 활용의 변화가 이렇게 수치상으로 이렇게 사실은 뭔가 눈에 띄는 값이 확인되지 않는다고 사실 굉장히 사실 의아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두 가지 사례를 준비하였습니다. 어, 게임 좋아하십니까? 전 사실 게임을 잘 몰라서 이 조사를 하면서 애를 먹었는데요. 게임 제작이라고 하는 것은 크게 개발과 아트 작업으로 구성이 됩니다. 게임 아트 작업이라고 하는 부분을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작업은 최근 이미지 생성 에이아이 툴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툴을 가지고 캐릭터 디자인에서부터 배경 작업, 아이템 디자인 개발까지 몇 개의 과업이 이 에이아이 툴을 통해서 통합되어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기존에 이 작업을 하던 디자이너들나 혹은 저희가 일러스트레이터라고 부르는 분들의 수요가 실제 줄어듭니다. 그러면 한 사업체에서 이것을 조정은 어떻게 일어날까요? 일단 현재 지금에 일어나고 있는 변화는 이분들을 다른 프로젝트로 분산시킵니다. 하지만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회사에서 더 이상 이 부분과 신규 채용은 진행하고 있지 않습니다. 다른 사례로 넘어가겠습니다. 광고 제작, 조금 다, 같지만 사실은 다른, 어, 그런 일입니다. 현재 이 분야에서는 이미지나 영상 생성하는 에이아이를 통해서 투디, 쓰리디를 입힌 작업에 구성하는 과업을 이 에이아이가 생성, 어, 수행을 해서요. 과업 수를 굉장히 줄이고 무엇보다 획기적으로 작업 시간을 줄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분야에 있는 작업사들은 굉장히 사실은 소규모입니다. 많게는 삼십 명, 적게는 열 명입니다. 근데 이 규모에서 저희가 쉽게 예상할 수 있지 이들이 투디, 쓰리디 작업만 했을까요? 아니요. 굉장히 사실은 대기업에서는 한 사람이 한 직무를 하고 한 사람이 한 과업을 했다는 것을 여기서 굉장히 사실 여러 기능들이 복합적으로 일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분야에서는 인력을 줄이기 사실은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어, 사실은 타업체마다 차이가 있다는 점에 대해서는 좀 말씀을 드리고 싶지만, 자, 사실은, 어, 규모를 줄이기보다는 에이아이 툴을 사용하여서 현재 시장보다 다른 시장으로의 진출, 그리고 사실은 그런 기회를 좀 엿보고 있기 때문에 실제 이런 사례들에서도 인력의 규모가 확 줄어드는 현상은 사실 발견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두 사례 모두 사실은 수치적으로 확인되지 않는 인력 감소가 사실 확인되지 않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결과나 사례에 대해서 조금 사실은 조심스럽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의 지금 사실 단계는 기술이 막 개발되고 있는 초기 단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좀 이런 현상이 벌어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좀 덧붙여 드리고 싶습니다.
이런 지금까지 결과들을 종합해 보면 인공지능의 이런 지배적인 사실은 직무대체 경향은 확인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앞서 저희가 말씀드린 인공지능의 직무 보완 가능성은 존재하는 것인지 보겠습니다. 인공지능을 사용하는 근로자들은 업무 수행이 좀 더 편해졌다고 이야기를 하고요. 업무 생산성도 높아졌다라고 현재 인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인식은 사업체도 유사합니다. 인공지능을 사용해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생산성의 향상을 경험하였던 사업체도 사실은 그 수가 꽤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근로자들은 인공지능을 사용해서 생산성을 향상을 경험하고 있는 이유는 어, 이들이 사실은 인공지능이 굉장히 보조적인 수단으로 활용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 인공지능을 사용해서 근로자들이 결과물을 만들 때 인공지능과 자신이 어떠한 책임을 어느 정도 나누어 계신지, 나누어 가지고 있는지 물어보면 최종 산출물에 대해서 인공지능이 기여하는 측면은 대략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칠십 퍼센트를 여전히 내가 많이 생산물을 만드는 데 기여하고 있어 라고 인식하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런 좀 웹툰 제작이나 변호사 두 사례에서 보면 공통적으로 확인되는 현상이 있습니다. 인공지능이 직무 중에 투입이 굉장히 사실은 많이 필요한 과업이 존재합니다. 이 과업을 인공지능이 대신합니다. 변호사 같은 경우는 서면 작업이라고 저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작업을 인공지능이 해주기 때문에 나는 좀 더 사실은 부가가치가 높은 작업에 그런 과업에 시간을 투여할 수 있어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앞서도 좀 언급이 됐던 것 같은데요. 나는 지금 하는 일보다 더 다양한 분야에 가서 다양한 시장으로 진출할 기회를 얻을 수 있어 라는 경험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은 사실 인공지능으로부터 근로자들은 내가 지원을 받고 있어 라고 좀 인식을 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결과를 종합해서 말씀을 드리면 현재 인공지능을 직무를 대체하기보다는 근로자들의 생산성을 높일 수 있게 직무를 보완하고 있다라고 좀 결론을 지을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의 결론만, 사실 결과까지만 보면 인공지능은 노동자에게 사실은 도전이 아닌 기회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여기서 사실 중요한 것이 있죠. 이 기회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사실 지금까지, 어, 이제까지 확인이 되었지만 앞으로도 계속될지에 관해서는 좀 더 사실은 두고 봐야 됩니다. 인공지능이 과업을 대신하기도 하지만 실제 일어나는 현상을 보면 일하는 방식 자체를 바꿔버립니다. 예를 들어서 에이아이 툴을 사용해서 저희가 디자인을 하는 디자이너들을 보면 더 이상 드로잉을 하지는 않습니다. 이분들도 입력, 프롬프트를 입력하여서 결과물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기존에 일하는 방식과 전혀 다른 방식으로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 항상 궁금했습니다. 여전히 이분들은 기존과 같은 일을 한다고 생각할까? 나는 여전히 디자이너이고 나는 여전히 사실은 기존에 같은 일을 난 정체성을 가지고 생각할까? 좀 그런 것들이 궁금했는데요. 그래서 그 질문을 한 결과 근로자들은 인공지능이 자신이 수행하는 과업의 일부를 대신하고 있지만 여전히 자신은 기존과 똑같은 일을 하고 있다고 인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하는 일의 가치나 중요도, 그리고 더욱더 사실 중요한 지속 가능성도 모두 사실은 큰 변화가 현재는 없다라고 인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와 이어서 내 일자리가 사라질까라고 하는 불안성도 사실은 높게 인식하고 있지 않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즉 인공지능이 일의 속성은 변화시키지만 사실 근로자의 정체성까지 뒤흔드는 좀 그러한 현상은 확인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사실 꽤 우려스러운 점들도 분명히 존재를 합니다. 인공지능을 사용해서 업무 처리 속도가 획기적으로 빨라집니다. 그리고 이를 사용함으로 해서 나의 업무 수행력 또한 높아졌다고 평가합니다. 그럼 사실은 기존에 이어, 이어서 나타나는 것은 육체적 또는 노동 강도의 감소가 사실은 예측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설문을 해본 결과는 그 노동 강도의 변화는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직무마다 차이가 있기는 하지만 과업수에 사실은 획기적인 변화가 존재하는 직무도 존재를 하고요. 그리고 인공지능이 무엇보다 사실은 굉장히 반복적으로 행해지는 좀 사실 좀 육체적 피로도가 높은 과업을 대신한다라는 점에서 노동 강도가 감소할 가능성은 전 굉장히 사실은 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현실에서는 좀 기대와 다른 것이 확인이 되는데요. 그 이유를 좀 인공지능을 실제 활용하는 근로자들에게 물어보면 여전히 생산에 대한 책임은 내가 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인공지능 툴을 활용한다고 하는 것을 신학은 안다라고 하는 것이, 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 시장이 좀 더 고퀄, 고퀄리티의 생산품을 요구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전히 나는 나의 시간과 노력을 투여하여서 생산을 하고 있다. 그래서 노동강도의 변화가 없다라고 하는 좀 보고를 하는 경향을 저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업체에서 인공지능을 도입하는 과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기술을 활용하는 데에 관해서 먼저 사전에 근로자들과 사실 논의하는 경향은 확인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기술을 어떻게 도입할지 무엇을 도입할지 의사결정하는 과정에도 근로자들이 사실 이 과정에 참여시키지 않죠. 그리고 더욱더 우려스러운 것은 근로자들이 이를 활용해서 업무를 수행하는데 업무 가이드라인을 제공하거나 혹은 이들이 이를 잘 사용할 수 있도록 혹은 이전과 다른 고퀄리티의 일을 할 수 있도록 훈련을 제공하는 사업체는 좀 많이 발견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결과는 사실은 우리가 이 변화 과정의 근로자라고 하는 것은 과연 객체일까 주체일까 좀 사실은 많은 의문을 낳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의 결과들을 종합해 보면 인공지능은 우리가 우려했던 것과는 달리 우리가 하는 일을 지원하고 있고 사실 생산성을 높이는 도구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다고 좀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인공지능 기술이라고 하는 것은 중요한 것은 시장에서 원해서 시장이 원하는 방향으로 사실은 개발되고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좀 우려되는 지점과 함께 몇 가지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면서 발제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먼저 앞서 말씀드렸듯이 소규모 사업체에서 인공지능 활용률이 꽤 높게 확인이 됩니다.
어, 사실은 우려일 수 있고 기호일 수 있습니다. 근데 하지만 가능성을 좀 말씀을 드리면 소규모 사업체의 경우 지불력의 한계 때문에 전 사실 인력이 필요하고 그때그때 그 인력들을 모두 다 충원할 수 없습니다. 현재 가지고 있는 인력으로 혹은 기술을 통해 사실은 원하는 생산물을 만들어내고 싶어 합니다. 이 과정에서 인공지능을 활용한다는 이유만으로 사실은 기존의 인력들에게 노동 강도가 강력한 사실은 일을 부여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근데 아시는 것처럼 소규모 사업체는 저희 노동조합과 같은 근로자의 이익을 대변하는 그런 조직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근로자 개별적으로도 사실 협상력이 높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사실은 근로자 보호가 취약한 분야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점에서 좀 이러한 현상을 지금 저희가 확인했기 때문에 우려를 가지고 모니터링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우리는 인공지능이 대신하는 과업의 숙련 요건이 높다라는 점에 대해서 저희, 저희는 굉장히 사실은 반드시 기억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 인공지능이 일부 과업을 대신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그런데 이 일부 과업이라고 하는 것 또한 사실은 일부 과업을 대체하는 것도 실직이나 사실 근로자의 이동이 일어날 수 있는 가능성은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인공지능은 쉬운 일도 어려운 일도 할 수 있습니다. 이 기술이 개발되면 앞으로 사실은 이 대체하는 과업의 수와 그런 범주가 늘어날 가능성이 있다라는 점이죠. 좀 이러한 점에서 사실은 이런 현상이 발생을 했을 때 이걸 어떻게 대처할지를 알기 위해서 이 현상을 굉장히 꾸준히 사실은 모니터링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사업체는 분명 생산성 향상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사실은 굉장히 긍정적인 측면이 근로자에게도 혜택으로 돌아가고 있는지에 관해서는 아직은 미지수입니다. 근로자에게 혜택이 돌아가기 위해서 저는 좀 두 가지 말씀드리고 발제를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근로자들을 이 변화의 과정에 적응되도록 지원해야 합니다. 현재 이런 지금 우리가 맡고 있는 새로운 시대의 근로자들은 어떻게 적응하고 있을까? 관심을 가진 개인이 개인의 노력에 의해서 전 사실 전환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기업은 생산성에 관해서 분명 이득을 얻고 있습니다. 근데 지원에는 적극적이지 않죠. 하지만 이 기술 발달의 속도가 사실 예상보다 굉장히 빠릅니다. 그리고 시장의 니즈에 맞춰서 변화하고 있기 때문에 이 현상을 사실 정부가 지금 속도로 지금의 정책처럼 따라가는 것이 사실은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 점에 사실은 기업 그리고 민간의 사실 노력이 상당히 요구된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과정에서 정부의 숙제는 어떻게 기업을 유인할지 그리고 이들에게 어떠한 책임 부여할지에 관해서 저희는 고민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근로자들이 변화 과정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야 합니다. 인공지능의 활용으로부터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사실은 기술이 중요하고 이를 구현하는 개발자가 확보되는 것이 중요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부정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 기술들을 잘 활용하고 있는 사업주들에게 이 이면의 얘기를 사실은 좀 들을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을 잘 활용하기 위해서는 분명 기술이 중요합니다. 근데 현장 지식이라고 하는 도메인 지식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게 없어서는 이 기술을 활용할 수 없고요. 사업체 동안 사실은 소위 말해 스무스하게 전환을 할 수 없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즉, 저희가 앞서 얘기한 이 인공지능이 직무를 보완하는 또는 증강하는 가, 그런 가능한 방법을 찾기 위해서는 일이나 조직에 대한 이해를 가진 근로자들의 참여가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발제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